오늘 네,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김찬종 배우의 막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배우들끼리도 한 마디씩 하고 또 천종 배우님의 또 소감 한 마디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아니 오늘 공연 전에 저희 프로덕션 대표님부터 해서 피디님 그리고 스태프들이다 와가지고 천종이 수고했다고 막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너무 나는 그 과정이 부러우면서도 아천정이가 정말 사랑받는 사랑받고 있는 배우구나 많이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또 오늘도 이렇게 페이콜이 굉장히 큰 극장이잖아요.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네. 그래서 저는 오늘 천정교님이 한편으로 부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너무 궁금해요. 소감이 어떠신지. 아 소감 네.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 뮤지컬 베니싱에서 윤명렬 <laughs> 역할을 맡았던 김찬종이라고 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아버님께서 <laughs> 아 네. 제가 지훈이 형이 사례를 보는 걸 처음 봐가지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 더 <laughs> 잘해요. 아 너무 잘하십니 어. 아, 사실 제가 어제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생각과 좀 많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뮤지컬 베니싱이라는 작품을 전 시즌에 저도 함께 또 했었었는데 그때 마지막 공연을 하지 못해서 오늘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오늘 처음으로 베니싱 막공을 해봤습니다. 부득이하게 제가 오늘 다른 종구형, 종구 선배, 아 종구 형님, 아 종구 이종 형님 먼저 이제 막봉하셨지만 저희 이제 공연 기간을 다 채운 어, 마지막 공연의 첫 출발을 제가 어떻게 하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어, 두 분은 또 내일도 공연 이 있으실 거 하니까 오늘은 네, 제가 혼자서 막공 인사를 어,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또 이렇게 또 제가 조금 길게 하면 어, 우리 정민 형이랑 지원 형 어, 예쁜 모습 더 찍을 수 있으니까 에, 더 조금 중간 길이로 하는 게 좋겠죠? 저잘 알죠? <laughs> 제가 어제 막공을 앞두고 어떤 말을 해야 할까 어, 좀 근사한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, 그런 부담이 좀 많았어요 왜냐면 항상 늘 마지막 공연에 인사를 드릴 때는 그 공연의 어떤 여운이나그 공연을 보셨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해칠까봐 조금 조심스러워지긴 하는데 그냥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하겠습니다. 어 저희 무대를 항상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려 드리고요 어 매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. 수고해 주시는 우리 상주 스태프 분들도 계십니다. 상주 스태프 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 이 무대에 오를 수 있게 와주신 네오프로덕션 및 어, 이하 직원 여러분들과 어, 더위 그 직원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연출님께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동료 배우 형 친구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 제가 진짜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좀안 돼가지고 어, 했던 공연을 한번더 하게 되는 건 베니싱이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음가짐이 조금은 남달랐었던 것 같아요. 어, 공연 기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기 소대에서 등불을 들고 우유를 입고 천둥이 울리길 기다릴 때면 늘 새로운 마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공연에 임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여기 오셔분 아, 네, 뮤지컬 베니싱이 시작합니다. 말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언제 청중이 울릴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항상 막 주마주마하고 있습니다. 저기서 네. 너무 감사했고 어, 무엇보다 이 무대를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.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이해라는 어, 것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음, 세상에 어, 조금은 다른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틀린 사람은 없다. 근데 얘는 틀렸다. <웃음> <웃음> 틀린 사람 있긴 있네요. 네. 하지만, 저 어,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세상이 되어야겠죠. 이해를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아 그리고 뮤지컬 베니싱은요 저에게 너무나도 선물 같은 존재였고요. 어 여러분들께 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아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됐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여러모로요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네요. <laughs> 제가 먼저 마지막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아쉽고 늘. 늘 무대를 사랑해 주시고 늘 공연을 사랑해 주시고 어, 늘 예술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만 네. 여러분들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저는 예는 어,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김찬중 명렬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울하네요. 아니 다 그러면은 저희도 이제. 형님도 이제 산종이나 사실 저희 정민형하고 저하고도 오늘이 마지막 면이어가지고 아, 또 이렇게 또 정민형한테도 저도 한마디 하고 싶고 그러면 들고 싶고 자 우리 오늘 지원 면입니다 정민형이 네. 오늘 두 분이 회담 맞고 계신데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<해도 웃음> 자 그러면 우리 서로 <laughs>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한번 일단은 아, 말. 아, 정민이 형, 제가 정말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. <laughs> 형, 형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표현을 안, 못, 못해? 아, 네. 둘다한것 같아요. 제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표현을 잘 못해서. 너무 따뜻하고, 사실 우리 어린 친구들, 그리고 이런 동료 배우들이 가, 좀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, 그리고 뭐, 그럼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그런. 선배님입니다. 저도 <laughs> 이런 멋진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했었고, 늘 저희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런데 그 따뜻함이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각자의 역할로서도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저한테 너무 감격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. 형님한테는 너무 많이 배웠고, 형님이 이렇게 연기하는 의신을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, 형님. <laughs> 아유, 같이 해 <laughs> 어, 이빨 개졌어요 <뒷발빌> 조금요. <laughs> 정민교님, 뭐, 김치원님에게김치들에게 한마디. 어, 짧게라도? 어, 네. 어 우리는 처음, 그죠? 무대에서 네. 같이 연기해보는 건 또, 그저 애니싱이 처음이어가지고. 네. 네. 어, 하지만 또이 베니싱에서 K와 의심이의 관계로 만나게 되면 어느 배우든 어, 정말 제 절친이 됩니다 절친 이게 공연상에서 친함이 바깥에서 같이 묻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저도 너무 재밌는 K였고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. 시훈이하고 그러면 언제 또 있지? 이러면서 스케줄을 이렇게 찾아보던 때가 오늘 끝난네요 이제 네 예, 하지만 뭐또 기회가 많이 있을 거니까 맞습니다 예, 오늘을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. 그리고 오늘의 음. 주인공 아 저요? 아, 참... 아. 저희들 또 공이 연 남았어요. 아, 맞아요. <목소리도> 여러분, 두 분은 공이 남으셨습니다. 제가 참고했기 때문에 ]요. 여기서 그 기분을 너무 떨치 못. 아, 좋아요. 어, 좋아요. 네. 네. 공이 끝처럼 맞아요. 아직 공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우리 아, 찬종이 정립 변인님, 네. 찬종이에게 한 마디 해 주시고요. <laughs> <laughs> 찬종이. <웃음> 아, 역시나 너무 즐거웠고. 아, 오늘 막 공하는데 뭉클뭉클 하더라고요. 음, 중간중간에 정말 어, 어이... 공연이 아니 예, 그죠? 같이 뭔가 이렇게 뭉클뭉클함을 계속 느끼면서 공연을 해서, 아, 명렬이를 내가 그런 시선으로 봐서는 안 되는데, 안쓰스러워지라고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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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예, 뭐 너무 즐거운 공연이었고, 뭐 우리 또 앞으로 계속 같이 볼 거니까, 뭐 오늘 마지막 이 시간을 그냥 행복하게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 여러분 뭐, 아, 지현배님도뭐 저렇게 하나 아, 사실 찬종이는 제가 배우, 무대 위에서 만났을 때 같이 호흡하면 너무 즐거운 배우예요. 그래서 와 이번에 베니싱에서는 같이 호흡할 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뭔가 찬종이랑 많이 섞이고 이렇게 교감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시간이 너무, 너무 찰나여서 조금 아 조금 아쉽다. 찬종이랑 재밌는 템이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다음에 만나서 좋은 연기로 이렇게 교감하면서 관객분들에게 가치 있는 시간 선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연감이죠. 네. 그러면은 네. 이것으로써 아, 네. 아, 네. 어, 그러면 은그 이것으로써 우리 소감은 끝났고 네. 마지막으로 그 찬종이 포토타임을 네, 저저 찬종이 포토타임을 지금 네. 어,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? 네. 네 그럼 우리 옆에 찬종 씨는 뒤에서 정독차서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 <laughs> <laughs> 어, 근데 제가 혼자서 막곡을 하는 건 만생 처음이어서요 자 찬종 씨 아, 정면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. 들좀 해주시고 하트 음. 이번에 오른쪽 봐 주시고요 음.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모찌 모찌 단번에 주시고요 이게 뭐요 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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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그 왼쪽 그리고 야옹이 한번단번해 주시고 이렇게 아니고 네아 <laughs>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. 여러분 어, 긴 시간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어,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습해지고 그러는데, 그래도 일교차가 아직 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어제만 그랬나 싶긴 한데요. 아, 두분 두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, 너무 좋네요. 아, <laughs> 맞아요. 솔직히 오늘 많이 진짜 울줄 알았거든요. 근데, 왜안 오냐? <laughs> 참고 있는 중입니다. 오케이. 그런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고요. 어, 앞으로 저 개인적으로 김찬중은 더 정진하고 나아가는 김찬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항상 함께해 주셨던 오케스트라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아까 깜빡했어요. 아, 깜빡하신 분들 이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수상감합니다아죄송합니다 <laughs> 예, 즐거운 마음입니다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 다음 자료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